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영어로 복음 전하기 25번째 시간입니다. 자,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드릴까요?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자, 성령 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 충만 영어능통. 와. 자, 내일 모레 27일부터는 주기도문 대신에 사도신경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작년 말에 강의해 놓은 게 있어요. 12월 13일하고 12월 20일에 강의한 내용을 찾아서 듣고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사도신경, 내일 모레부터 사도신경 합니다. 자, 지금 사람들은 지옥에 가기가 싫어서 뭐 여러 가지 하죠. 뭐 선행도 하고 뭐 고행도 하고 수행도 하고 또 뭐 별짓들 다 하는데 그거 가지고는 죄사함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나요? 지난 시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을 들어보고 가기로 하죠.
Then, how could people be forgiven?
In the old days, God let those who sinned make sin offerings. People killed an animal as a sacrifice for their sins. For there is no forgiveness without shedding blood.
자, 이어지는 내용 우리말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흠없는 수송아지나 염소, 양 등을 끌어다가 머리에 안수하고 죽인 뒤 그 피를 성소에 뿌리고 그 사체를 토막내서 태워 그들은 용서받았습니다.
자, 이 내용을 영어로 공부해 보기로 하죠. 자, 그들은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they brought 뭐 여러 가지 동물을 데려와요.
They brought
뭐 황소나 또는 염소, 또 어린 양, 또 황소는 이제 다 큰 그 숫소를 얘기하는데 그거 말고 어린 소, 1년 된 어린 소를 데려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they brought, 황소는 뭐예요?
A bull,
A bull, bull. 이 교재에 보면은 숫송아지나 또는 염소나 이렇게 나오는데 숫송아지 그러면은 bull이 아니고 bull은 이게 황소 큰 거예요. 숫송아지는 calf, C-A-L-F, calf. 수컷이니까 뭐라 그래요? Male calf 또는 bull calf. Calf 앞에다가 bull을 붙여요. Bull calf. 그러면 숫송아지가 돼요. They brought a bull 또는 they brought a male calf 또는 간단하게 어린 소 그러면 그냥 calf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they brought a bull, 염소나 a goat 또는 or a lamb, or a lamb.
a goat, or a lamb,
Lamb은 어린 양이죠. 보통의 양은 sheep, sheep인데 sheep인데 어린 양은 lamb. 보통 어린 양을 많이 쓰지요. 근데 이 bull이나 goat나 lamb, 요 제물을 사용할 때는 말이에요. 흠이 없는 제물을 씁니다. 흠이 없는.
with no defects.
With no defects. Defect라는 것은 흠이 있는 거예요. Defect. 뭐 피부병이 있다든가 뭐 여러 가지 있죠. 뭐 다리를 다쳤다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흠이 있는 이걸 defect라고 그래요. Defect. 강세가 앞으로 들어가도 되고 또 뒤로 들어갈 수도 있, defect 그래도 되고 앞으로 들어가면 defect. 명사일 땐 보통 앞에다 넣지요. 뒤에다 동사를 뒤에다 집어넣으면 동사가 돼요. 동사가 뭐 도망간다는 뜻으로도 쓰고 그러는데 이 앞에다 defect 그러면은 결점, 흠이 하나도 없는 소나 양이나 뭐 염소나 이걸 제물로 데리고 와요. 오케이? 그래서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with no defects. 이런 양을 써야 됩니다.
이제 데려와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안수를 해요. 안수. 머리에다 안수하고 그 다음에 죽였다는데 안수한다는 말을 뭐라고 하면 되나? 안수한다.
They laid
They laid, 그들은 놓았습니다.
their hands
Their hands, 그들의 손을
on its head
on its head, 머리 위에다가 손을 놓았습니다. 그게 안수하는 거예요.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머리에다가 손을 놓고 그 다음에 and killed it.
and killed it.
그것을 죽였어요. 지금 이 내용에 대한 좀 자세한 내용은요, 레위기를 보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레위기. 뭐 어떻게 데려와서 안수를 하고 죽이고 그 다음에 거기서 어느 부분은 태우고 어느 부분은 버리고 뭐 피는 어떻게 하고 쫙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게 레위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자세히 알아야 되겠다 하는 분들은 레위기를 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죽이고 나서 피를 뿌려요.
They sprinkled
피를 뿌렸다. 뿌렸다를 뭐래? Sprinkled. They sprinkled. 그것의 피를 its blood.
its blood
그것의 피를 뿌려요. 신성한 장소에서. 레위기에 보면은 여기저기서 뿌려요. 뭐 휘장 앞에서 뿌리고 제단 앞에서 뿌리고 제단에 뿔에 바르고 뭐 등등등등 있는데 그 자세하게 알 거 없고 그대로 따라할 것도 아니니까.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at the holy place.
신성한 장소에다가 피를 뿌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동물을 토막을 내요. 토막을 냈다는 말을 뭐라고 하면 되느냐?
They cut the animal
They cut the animal, animal을 잘랐습니다. 어떻게? 토막으로.
into pieces
Into pieces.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imal을 into pieces. 조각조각으로 잘라서 그 다음에 and burnt them.
and burned them.
그것들을 태웠어요. 어느 것은 버리고 어느 것은 태우고 또 자세하게 있는데 여기서는 한꺼번에 그냥 burnt them, 태웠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어떻게 됐냐?
And then
And then, 그리고 나면 they were forgiven.
they were forgiven.
그들이 지은 그 죄에 대해서 죄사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 죄 지은 사람이 이렇게 killed가 돼야 되는데, 죄 지은 사람이 피를 흘리고 죽어야 되는데 대신에 동물을 데려다가 대신 죽임으로써 그 죄가 하나 사해지는 이 방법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은 속죄제라고 그러죠. Sin offering, sin offering이라고 그래요. 속죄제.
오케이? 자, 한 번 더 가볼까요? 그들은 가져왔습니다.
They brought a bull,
황소나 a bull, 염소나 a goat 또는 어린 양을 or a lamb, 흠이 없는 with no defects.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그들은 놓았습니다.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그것의 머리 위에. 그리고는 죽였습니다.
and killed it.
And killed it. 그들은 그것의 피를 뿌렸습니다.
They sprinkled its blood
그것의 피를 신성한 장소에서.
at the holy place.
그러고 난 다음에 동물을 토막을 내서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토막으로 그리고 그것을 태웠습니다.
and burned them.
그러면 그들은 용서받았습니다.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평소에 잘 안 쓰는 단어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건 특히 여러 번 읽어야 됩니다. 여러 번 읽다 보면 편안해져요, 이게. 그래서 지난번에 인트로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낭송 100번 영자통 그랬죠. 100번 낭송하면 저절로 터진다. 100번까지를 하셔도 좋고 편안해질 때까지 자꾸 반복해서 읽으세요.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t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이 여러 번 읽어. 자꾸 읽으면 편안해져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볼까요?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자, 한 번 더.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자, 따라해 볼까요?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자, 한 번 더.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한 번 더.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자, shadowing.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한 번 더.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어때요? 할만하죠? 이거는 평소에 잘 안 쓰는 말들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 번 읽어야 됩니다. 자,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writing 꼼꼼하게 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전에 약 10분간 반복 낭송 하시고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Then, how could people be forgiven?
In the old days, God let those who sinned make sin offerings. People killed an animal as a sacrifice for their sins. For there is no forgiveness without shedding blood. They brought a bull, a goat, or a lamb with no defects. They laid their hands on its head and killed it. They sprinkled its blood at the holy place. They cut the animal into pieces and burned them. And then they were forgiven.
성령충만 영어 능통화.
Heaven or hell?
Everyone wants to live a happy life, so we make every possible effort. However, whether we live well off or not, we all die sooner or later, and this is not the end. When we die, we are judged and sent to either heaven or hell. If we go to heaven, we live happily forever, with no sadness and no pain in the beautiful paradise. But if we go to hell, we live in great pain forever, in the horrible lake of fire. Where do you think you will go? Heaven?
Or hell?
Just take a few minutes and read this booklet. You will find the amazing truths that will change your life.
Who made the world? In the God made the world.
beginning, God made everything in the world. He made the day and the night. He made the the land, and the sea.
sky,
He made the plants on the land. He made the sun, the moon, and the stars in the sky. Then he made the fish in the sea, the birds in the sky, animals on the land.
and the